대표님, 제 주변에 오피스텔이나 복층형 원룸 빌려가지고 에어비앤비를 돌리고 그렇게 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이거 찾아보니까 불법이라는 말도 있고 아직은 괜찮다라는 말도 있고 너무 헷갈려서 그러는데 대표님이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예전에는 어, 오피스텔이나 이런 걸 해서 그, 거기서 에어비앤비나 이런 걸 통해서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현재는 우리나라에서는 오피스텔에서 에어비앤비를 하는 거는 불법입니다. 에어비앤비는 제가 뭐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에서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방이 두 개 이상이어야 돼요. 외국인 도시 민박업 이렇게 해서, 아니면 뭐 서울이랑 부산 같은 경우는 뭐 한국인도 합법으로 받을 수 있고 외국인도 받을 수가 있고요. 나머지 지역은 외국인은 합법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피스텔은 기본적으로 방이 하나잖아요. 에어비앤비 허가는 기본적으로 숙박업 허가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뭐 주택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오피스텔로 에어비앤비를 하는 건 불법입니다.
그러면 요즘에 아파텔이라고 해가지고 큰 평수의 오피스텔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아파트나 단독주택이나 뭐 상가주택이나 이런 식으로 주택이 들어가야지 가능하고요. 그게 아니면은 숙박업, 여관, 여행, 뭐 호텔, 모텔 이런 데는 가능합니다.
아, 그럼 제 지인은 불법 운영을 하고 있는 건가요?
네. 네, 아직도 요즘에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허가를 안 받고 에어비앤비에 올려가지고 매출을 올려서 돈을 번 사례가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있어요.
그러면 적발되면 벌금을 낸다든지 그런 제재를 받을 위험이 있겠네요.
네, 그런 리스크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작년 시월 이후부터는 신규 숙소 등록이 안 되고요. 기존 숙소들도 올해 시월부터는 뭐 그런 기존에 이제 오피스텔이나 원룸이나 이렇게 허가 안 받은 물건들은 없어지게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런 생각을 하실 거 아니에요. 꼭 내가 돈을 벌려고 할 때마다 왜 이런 그 허들이 생기냐. 난 좀 오피스텔 몇 개에서 좀 단기로 돈을 벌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래도 이것도 하나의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저희는 그래도 아직 삼삼엠투나 리브애니웨어처럼 단기 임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원룸이나 오피스텔도 삼삼엠투를 통해서 하면 합법이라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삼삼엠투로 주 단위로 임대를 하는 거는 가능합니다. 물론 수익률은 에어비앤비보다는 좀 뭐 떨어질 수는 있지만 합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비앤비에서 한국인 손님을 받게 되면 그것도 불법인가요?
에어비앤비에서 한국인 손-, 손님을 받게 되면은 불법인데, 위홈 같은 걸 통해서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은 있습니다.
그러면 대표님 단기 임대에 투자하신 지가 굉장히 오래되셨으니까 원룸이나 오피스텔에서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시겠네요?
네, 저는 원룸이랑 오피스텔에서 에어비앤비보다는 삼삼엠투를 한번 해본 사례가 있습니다.
에어비앤비 말고 삼삼엠투를 한 이유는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곧 있으면 이제 불법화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삼삼엠투로 진행을 하신 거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저도 친구처럼 원룸이나 오피스텔로 돈을 벌고 싶으면 에어비앤비 말고 삼삼엠투로 운영을 하면 되는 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는 합법적으로, 그러니까 불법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합법적인 플랫폼으로 넘어오실 때가 됐습니다. 물론 뭐 오피스텔을 에어비앤비로 하면 수익이 너무 좋고 돈을 많이 벌고 그런 장점은 있지만 불법 이슈 때문에 저희 나라 분들은 불법적인 걸 너무 싫어해요. 뭐 그러기 때문에 이제는 좀 안정적인 합법적인 시장으로 올 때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좀 경험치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알고 있는 그런 꿀팁을 어, 많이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뭐 성공 사례, 뭐 실패 사례, 그리고 돈 벌었던 내용들 여러 가지 경험담을 많이 좀 말씀을 드리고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네.